아유, 감기 미치겠네. 씨. 누구세요?
소독하러 왔습니다.
아, 예, 잠시만요.
안녕하세요. 소독 좀 할게요.
재수 씨.
수락 씨.
아, 재수 씨가 왜?
아, 민수 씨한테 못 들으셨구나. 저 취직했어요.
그럼 일단 편하게 들어오세요.
근데 수락 씨 중요한 일 보고 계셨던 것 같은데 좀 이따 올까요?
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요.
그게.
아, 아니에요. 재수 씨 오해예요. 들어오세요.
네.
재수 씨 민수는 잘 지내지요?
아, 네. 근데 수락 씨는 아직 혼자신가 봐요.
예, 뭐 나이가 드니까 여자친구 만날 기회도 없고 아직 혼자네요.
아, 아까 그래서 두루마리 휴지를.
예?
뭐 어때요? 수락 씨도 풀 때가 있어야죠.
예? 아니라고요, 재수 씨.
이미 많이 푸셨네요.
예? 아니. 재수 씨 오해예요. 제가 감기에 걸려서.
그렇다고 칠게요.
예?
근데 수락 씨랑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긴 하네요.
그러게요. 우리 어릴 때 민수랑 셋이 진짜 많이 놀았었는데.
저 사실 민수 씨랑 저랑 사귈 때 수락 씨가 저 좋아하는 거 알고 있었어요.
아유, 아닙니다. 다 지난 일인데요, 뭐.
근데 왜 그때 저한테 한 번도 고백 안 하신 거예요?
아, 그게.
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남자답게 고백하셔야죠. 왜 한 번도 고백 안 하신 거냐고요.
골키퍼가 5명이었잖아요. 그거는 손흥민이가 슛을 때려도 못 넣을 것 같은데.
아, 저 그 소독 진행 좀 할게요. 화장실이.
저쪽이요, 저쪽.
여기 사인 좀 해주시겠어요?
예, 어디다 하면 돼요?
여기다요. 어떡하지?
아, 재수씨, 제가 주울게요.
수락 씨, 너무 깊은데요? 더 깊게 넣어봐요.
아, 더 깊게요.
형 나왔어.
더 깊게!
아, 더 깊게 넣어야 돼요.
이런 씨발.